뒤로 가야 되나? 아, 뒤로 가는 게 낫겠다. 안녕하세요, 에그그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그림 그리는 건 아니고 산책을 나왔어요. 근데 그냥 키우고 싶더라고요. 혼자 하는 것보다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잠이 안 오는 건 아니고 작업하다가 좀 나왔습니다. 저의 작업실입니다. 지금 붙여져 있는 그림들이고요. 밖에는 구리까지 있고요. 지금 열쇠가 없어가지고 안에 좀 들어가 보긴 그런데 러브투데이도 있고 멜린픽도 있습니다. 사실 렌즈 때문에 나오긴 했는데 네. 여기는 조금 시골이라서 개구리가 사는 데가 <laughs> 있더라고요, 또. 그래서 개구리 찾으러 가봅시다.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이건 뭔가 그림이 아니라 저의 산책 저장용이랄까. 일단 이 시간에 나온 것도 너무 오랜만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사실 그림을 그릴까 했는데 지금까지 작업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그림은 좀 걷어치우고 개구리 찾으러 가봅시다. 아무도 없어요. 아파트 뒷길이고요. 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 산책장 부지요. 아까 여기 걸어올 때 개구리 소리 났는데 원래 더 깜깜한 공원이 있는데 안 보일 것 같기도 해가지고 들리나? 왜 기계 소리밖에 안 들리지? 여기 아까 물가가 있어갖고 어쨌든 편의점을 찾으러 나왔지만 일단은 열심히 걸어봅니다.
지금 안 오네. 아까 분명히 개구리 소리가 났는데. 진짜 안 들리네. 아, 얘네도 자나봐요. 굉장히 실망이네. 사실 개구리를 찾으러 나온 거였는데요. 개구리는 못 찾는 걸로. <laughs> 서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 자고 뭐해요? 아니면 출근인가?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오긴 오시네요. 아, 여기 집 앞이에요. <laughs> 제 산책 작업실 앞에 산책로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자다 일어났어요. 어떻게 이 고요함을 제가 깨워버렸네요. 여기는 약간 이래요. 오늘 휴무입니다. 우와, 축하드려요. 아니 근데 진짜 그림 그릴 때는 쇼쇼쇼쇼쇼 엄청 많이 오시는데 저의 산책은 저 혼자 해야 되나 봐요. <laughs> 다시 계정 돌아온 거 축하해요. 여긴 이런 동네입니다. 오늘 마음도 푹 쉬시고 몸도 푹 쉬세요. 소식님 안 주무세요? <laughs> 근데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림 그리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laughs> 그래요. 싸울 필요는 없지만 또 사과할 필요도 없어요. 잘못한 게 없는데. 작업실을 좀 보여드릴까요? 이거 어차피 저 혼자니까 여기 이렇게 길이 있어요. 근데 가끔 이제 걸으러 나오기도 하거든요, 새벽에. 아, 근데 이것도 여유가 돼야 나오지. 오늘 뭔가 해야지 해야지 했던 거를 다 해보니까 지금 시간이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뭐든 아, 그래요? 한 명? 마음 풀어요. 오늘 늦게 출근, 아니요, 저도 오늘 휴무예요. 저도 오늘 휴무여서 내일 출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작업실 보여드릴게요. 섭섭님은 안 오셨지? 여기가 제 작업실 전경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죠. 아, 안에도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저도 노는 날이라 사실. 저도 막 신나게 약간 다른 거 보고 오다가 열쇠를 좀 꺼내고, 야꾸니. 제가 불도 켜드릴게요. <laughs> 아니, 이게 뭔가 갑자기 둘이 얘기하는 방송이 됐네. 잠시만요. 짜라란. 제 작업실입니다. 지금 아직 그림 다 안 왔어요. 여기 웰림픽 했던 거 걸어놓고 아직 제가 그렸던 그림들 다 조금 떼어가지고 <laughs> 지금 다 딴 데가 있어서 이건 보러 오셨던 거. 야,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가 제 굿즈들 있는데요. 이 친구 고래예요. 귀엽죠? 이건 도자기 제가 만든 겁니다. 그리고 제 엽서랑 제 방명록이랑 이거 새로 뽑은 건데 아직 전시를 안 했어요. 포스터랑 그리고 뭐 제 전시실이에요. 사실 이렇게 갖고 있기 쉽지 않죠. 너무 고맙게 저희 동생께서 많이 먹었시 고래네요. <laughs> 네, 이거는 되게 옛날에 만들었어요. 네. 어디 전시할 데가 없다. 근데 얘는 여기 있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아끼는 조각이에요. 도자기고요. 제가 손으로 한 땀 한 땀 다 했다고요. 이거는 본 적 없으시죠? 이거는 유화로 그린 거예요. 이런 게 이런 거 다 반짝이 붙인 거여가지고. 아, 재밌네요. 아, 이것도 붙이려고 했는데 다 못 붙였어요. 이것 만들 때 되게 그릴 때 좋았거든요. 이것도 언젠간 보여줄 날이 있겠죠? 네, 저의 이 작업실 탐험입니다. 불 끌까요?
저게 제일 예뻐요. 저의 이 그림. 멋지다. 감사합니다. 멋지진 않은데 그냥 멋진 척하고 삽니다. 아, 여기 적당한 사람 써있어요. <laughs> 그리고 문을 잠그고. 아, 그리고 저 위로 올라가면 더 산책길이긴 하거든요. 여기 동네 구경을 좀 시켜드리자면 이렇게 옆에 있고, 잠깐만요. 키를 넣어놔야 되죠. 근데 여기 키가 있어가지고 전시장을 좀 꾸며놓으면 아무 때나 다들 와서 볼 수 있어요. 아, 한 10분만 걷다 올까요? 그림 그리는 거가 아닌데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네요. 그리고 <laughs> 아무도 안 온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네요. 오늘은 섭섭님이랑 좀 얘기를 하면 좋겠어요. 이거는 제가 좀 뭔가 브이로그 이런 거 찍고 이러면 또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이것저것 다 해보는 겁니다. 이 동네는 이렇게 생겼어요. 히히히히. 아무것도 없죠. 공기가 좋아요. 여기가 앞에 막 강이 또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 이케아가 있습니다. 이 동네가 조금 새로 생긴 동네여서요. 네, 좀 많아요. 새벽 공기 좋아요. 그쵸. 자야 되는데. 오늘 그림도 많이 그리고 작업도 많이 했고 그리고 많이 쉬기도 했고 새벽기도 다녔을 때 상쾌했어요. 저도요. 저도 새벽기도를 한창 엄청 다닐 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아침형 인간으로 살 때가 <laughs> 있었죠. 그때도 생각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laughs> 공부를 했으면 <laughs> 뭐든 했을 텐데 막 이런 느낌? 여기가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우리 집에서 오는 버스가 내려줍니다. 여기 꽃집도 있네요. 그러네요. 원래 조금 더 가면 공원이 있어가지고 사실 조금 덜 어두우면 저기 공원도 괜찮은데 아쉽네요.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진짜 약간 바람막이 입고 나왔어요. 아, 여긴 신도시예요. 개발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여기 교회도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 예전에는 그린벨트 같은 거여갖고 저기 산에 공작새도 살아요. <laughs> 재밌죠? 아유, 대통령님 누가 되실지. 그렇습니다. 누가 되실지. 그래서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많이 생긴 거예요. 어우, 요즘 오니까 살짝 오싹하네요. 돌아서 가야겠다. 공작새도 울기도 하거든요. 약간 고라니 느낌? 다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전투표 하셨구나. 저는 못했어요. 계속 고민만 하다가 못 나가서 그날 아침에 출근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슬픈 일이지만. 그림을 더 그리고 잘까요? 근데 지금 스탠드가 없어가지고. 에휴. 오늘 공연 영상이 너무 많이 올라와갖고 <laughs> 보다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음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오늘 콘서트 그림. 근데 너무 살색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제가 민영님을 잘 못 그리는 여러 가지 <laughs> 이유와 같아서 오늘 창섭님은 좀 힘들지 않을까. 근육 빵빵. 그러니까 제가 그게 좀 힘들어요. 약간. 에. 살색이 좀 힘들어가지고. 아유, 그리고 뭐야. 저것도 너무 살색이야. 아니, 그 창타조 다 안 봤거든요? 근데 먹는 거 괜찮은데 또 막 수영장 이런 거 나와가지고 너무 살색이에요. 살색인데 전 초록색으로 칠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쵸, 창타지요. 네. 그래서 뭔가 올라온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다른 거 열심히 보다가 그랬습니다. 제가 파워제이가 아니에요. 근데 그분이 파워제이죠. 어머, 어디세요? 네, 안녕하세요, 블루엔젤님. 왜 이 시간에 일어나나요, 학생이? 저는 집 앞에 있는 곳에 산책 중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딱 두 분 오셨으니까 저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 내일 새벽까지 신호등이 있는 거 보면 그래도 인구가 있는 곳입니다. 어허. <laughs> 아니, 지금 3시인데 자야지. 아니, 저는 작업하다가 나왔어요. 오늘 이제, 두 분 있으니까 얘기할까요?
제가 충무로 전시가 6월 10일부터 21일까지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아마 멤피스가 두 번이나 있어서 거기에다가 나눔을 좀 갖다 놓을까 봐요, 멤피스. 그리고 충무로, 제가 전시하는 데가 충무로에 있는 곳이어가지고 아마 충무아트홀이랑 가까워요. 그래서 갔다가 그림도 보러 오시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10일이랑 18일 쉰다고요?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거기다가 나눔을 좀 갖다 놓고, 그리고 제가 오늘 나눔 엽서를 다 뽑았어요. 아무래도 해놔야지 또 갖다 놓을 것 같아갖고 18일은 공연 가요. 아, 그치. 18일 가셔야지, 첫 공이니까. 그래서 거기에다가 두면은 사람들 가져가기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거 이제 부탁 좀 한번 드려보고, 그리고 기분조이 또 새로 엽서 뽑았어요. <laughs> 오늘 그린 거 뽑았고 수원도 한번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쉽네요. 저는 시험기간 멤피스도 못 보고 서울 가기도 괜찮아요. 다음에 오면 되죠. 저의 원대한 계획을 말하자면 사실 충무아트홀에 나눔을 두긴 할 건데, 이번엔 좀 잘 해보려고요. <laughs> 물론 늘 잘하려고 하는데 많이는 안 두더라도 이제 가실 수 있게. 그럼 10일날 기분조이 갔다가 충무로 가야겠다. 기분조이 갔다가 충무로 가려면 너무 빡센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일단은 제가 생각은 했고, 이렇게 해서 할 거라고 놔둘 거라고 생각은 해놨고, 그리고 저 다음 마켓에서 공구, 아, 그러니까 공구, 아니. 다음 마켓에 굿즈를 새로 추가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저 마우스패드 뽑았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네, 다음 굿즈는 마우스패드입니다. 이거는 판매용으로 뽑은 거고. 근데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협업하는 어떤 크루 같은 데 들어갔거든요. 네, 마우스패드인데 구리로 그림으로 뽑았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갖고 스타베어를 다음에 뽑아야겠죠? 꾸니를 뽑았으니까. 네. 그래서 근데 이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도 또 뽑아야지 이러고 이제 거기 공구 크루에 있고, 다음 거는 타투 스티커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뽑아볼 거고, 거기 좀 재밌는 거 많이 뽑아서 해보려고요, 뭐든지. 어떤 팝업샵을 나갈지 또 몰라가지고 계속 준비는 해야 될 것 같다. <laughs> 소정님도 오셨네? 오, 걷는 라방이라니. <laughs> 아, 네, 산책입니다. 아니, 사실 개구리가 오면서 개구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개구리를 보려고 나왔는데 얘네도 자는 시간이더라고요. 멍멍섭섭은 무슨 일이죠? <laughs> 강아지로요? 아, 근데 창섭님은 뭐가 많아. 뭐 토끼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창섭님은 약간 구리가 있어가지고 이 캐릭터로 특징 지을 수 있는 거는 전 멤버 중에는 광량이랑 그 현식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냥 켜져 있어서 잠깐 들어온 거라 이제 갈게요. 내일 학교는 가야 되니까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멜라이트 하세요. 네, 얼른 주무세요. 잘 자요, 블루엔젤님. 멜라이시요. 아, 근데 너무 새벽이다. 잠깐만 걸으려고 그랬는데 말이 또 길어지네. 약간 그래서 창섭님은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고양이랑 곰은 너무 확실해서 잘 해보려고요. 스타예요. <laughs> 많이 먹어 이멘티. 그쵸? 아니, 저 그때 뭐지? 많이 먹어 그릴 때도 그거 그리고 나서 그림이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먹는 거 그리는 거 오늘 기분 좋게 그릴 때도 느꼈어요. 아, 나 진짜 먹는 거 많이 늘었구나 그리는 거. 이면티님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잘 계시죠? 그래서 스타베어야 뭐. 어저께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약간 그 되게 아무것도 아닌 야작실에서 <laughs> 안 돼요! 놀리지 마요! <laughs> 그 게이트 사진 하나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구나라는 걸 어제 좀 많이 느꼈고, 아, 그리고 그런 식의 창작을 제가 좀 좋아하니까 계속 하고 싶어요. 잘 하고 싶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아, 그리고 다음 달 전시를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 중인데, 다음 달 전시, 여름이기도 하고 아이디어가 좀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산책을 하면 새로운 게 생각이 나서 산책을 나오긴 하는데, 이것도 이제 여유 있을 때니까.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셔서. 좋네요. 이거 뭐 별거 아닌데 나와가지고 걷고 이러는 거 너무 좋네요.
아, 가끔 정말 새벽에 이렇게 걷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도 해 뜨면 등산이요? 너무 좋잖아. 아침에 빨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날씨가 더워가지고. 밤이 안 와요. 이것만 보고 다 하겠다 가지 말고 <laughs> 다시 왔어요. 아니, 물론 안 아이고야. 아니요, 저 이제 이거 딱 돌아서 들어가면 여기 물 있어가지고 개구리가 아까 있었거든요. 근데 개구리가 안 보여. 난 정말 개구리 보러 나왔는데 망했어요. 오늘 자극받음요. 아, 에이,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그건 진짜. 아, 그분은 또 직업상 워터밤 나가셔야 되니까. <laughs> 워터밤, 아, 진짜 워터밤은 아무리 생각해도 머리가 아파요. <laughs> 워터밤 못 감. 개꿀. 희망공원에 100마리 있다요. 아, 진짜요? 아, 내일은 조금 개구리 있는데 걸어볼까? 비 와야 튀어나오나? 아, 개구리 그렇게 못 만나네? 저 정도로 할 줄은요. 맞지요, 워터밤. 근데 약간 계획을 계속 하고 계시지 않았을까요? 아까도 섭섭님 말씀하셨으니까. 파워제이랑 그러지 않을까. 나도 좀 파워제이가 돼야 되는데. 여름밤에 너무 좋네요. 저는 계속 듀엣 챌린지 하려고 집에서 노래 듣고 하는데 어렵네요. 노래방 가서 연습도 하고 해야지. <laughs> 그러고 있어요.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죠. 각자의 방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파워제이인 게 필요하긴 해요. 지금은. 여자 버전으로요. 근데 처음에 워낙 키가 높지 않나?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 사실 음악은 잘 몰라가지고. 근데 일단, 어휴, 저 뒤에 차가 있어. 깜짝 놀랐네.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일단 가봅시다. 집으로, 집으로. 계속 똑같은 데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 조금 더 시간이 일렀으면 저기 공원도 가봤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laughs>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잘하지는 못해도. 저는 음주, 가까지는 괜찮은데 무는 좀 못해요. 흘러가는 대로 살아서 내일 학교 어떡하지 고민 중인 저입니다.
학교는 가야 되는데. 괜찮아요. 제가 지금 약 100발자국 정도 걸으면 집이 도착이니까요. 날씨가 너무 좋아 보여요. 푸르른 초여름밤. 그쵸. 지금 공기도 너무 좋아요. 바람 냄새도 너무 좋고 오늘 딱 약간 한강에 맥주 싸가지고 가가지고 피크닉 박스에 막 얼음 채워넣고 맥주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날씨? 라면 이렇게 딱 데워가지고. 음주가무 <laughs> 좋아해요. 아, 근데 저는 음은 끊기로 했어요. 아니다. 주지. 주는 끊기로 했어요. 혼자 있을 때요? 아, 저는 노래방은 혼자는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가세요. 에그님, 거짓말요. <laughs> 걸렸어요? 아, 아니, 예. 걷는 건 너무 좋네요. 산책 이거 하는 거 되게 좋은데? 아이고, 벌써 25분이나 했네? 아이고, 가야겠다. <laughs> 요거는 좀 숨겨놔야겠다. 아, 새해 생맥, 아싸이 너무 좋죠. 아사히가 아침인데 아침해를 보면서 산책을 하신다는 섭섭님. 그러니까 소정님이랑 블루엔젤님도 제 작업실 보여드릴게요. 아니, 보신 적 있겠지만 제 이 작업실 전망입니다. 아까 보여드리긴 했는데 여기는 아, 근데 안 바꿔가지고 너무. 그리고 요 안도 보여드릴게요. 안에 멜림픽 있는데 또 열 수가 없어. <laughs> 그렇습니다. 이제 가야겠죠? 제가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생맥주의 육회인데 저기요. 학생님, 생맥주 안 돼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실 요거예요. 요게 제일 잘 그렸어. 요즘에 좀 손 안 그렸더니 손이 또 약간 그래서. 8월에 오세요? 멤피스 보러 오시는군요. 8월에도 제가 어떻게 제 전시도 좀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학생님 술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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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자, 오늘 산책 방송은 요렇게만 하고 들어가 볼까? 요거를 올려놓으면 사람들 아예 너무 그런가? 일단 뭐 산책은 즐거웠다.
저는 이만. 저 가요. 8월 말 9월 초까지요? 오케이. 그러면 8월 말 9월 초에도 제 걸 잘 해볼게요. 여러분, 우리 헤어집시다. 장난입니다. 블루엔젤님 학교 잘 갔다 오고요. 소정님, 그럼 우린 8월 말 9월 초에 뵙겠습니다. 섭섭님, 내일 산 잘 다녀오세요. 저는 집에 들어갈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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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손이 이렇게 되네. 안녕, 멜라이 안녕. 전 자야겠어요. 안녕! 뿅!